오늘 소개해드릴 군함은 미국 10티어 특별 구축함 기야트입니다. 기야트는 기어링급 구축함 3번함으로 어뢰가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. 대신 40mm 보포스 마크2를 총 6개 탑재하고 있습니다. 대공포 포문만 늘어난 게 아니에요. 대공포 최대 사거리는 6km로 늘어났으며 보포스 활성화 사거리, 그러니까 중거리 대공포 사거리가 4km로 늘어났습니다. 또한 대공포탄 폭발이 총 6개로 2배로 늘어났어요. 자, 대공에 미친 구축함입니다. 또한 추가 무장으로 폭뢰 공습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최대 사거리는 7km에 폭탄은 총 2발 투하하며 폭탄의 최대 공격력은 2000이에요. 공습을 받았다고 기존 폭뢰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. 투하량이 적어졌을 뿐 폭뢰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덕분에 기야트는 적 잠수함과 거리를 좁히는 그런 위험한 행동을 할 필요는 없어졌어요. 내구도 같은 경우 기존 기어링에 비해서 1000 낮은 18,400입니다. 기동력에는 차이점이 없고 피탐 같은 경우 대함 피탐이 풀세팅 기준 5.8km로 0.1km 작아요. 소모품 같은 경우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. 연막 같은 경우 살포 시간은 그대로지만 지속시간이 5tier 구축함과 똑같아요. 그리고 대공방어 사격과 엔진 가속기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공방어 사격은 기존 미국 구축함이 사용하는 것과 성능이 똑같아요. 엔진 가속기는 군함 최대 속력을 8% 늘려주는 것은 똑같은데 지속시간과 쿨타임이 1분으로 짧으며 기본 사용 개수가 2개입니다. 엔진 가속기 사용 개수 좀 늘려주면 안 되냐고 하실 수 있는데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밸런스 패치를 한 거예요. 대충 이렇게 미국 10티어 특별 구축함 기야트를 살펴봤고, 당연히 제가 포토샵으로 만든 거라 추가 설명은 없고 궁금한 거 물어보셔도 의미가 없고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. 끝!